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실리콘투가 이번 주 화요일까지만 하더라도 우리가 예상하고 있던 시나리오에 수렴하면서 자, 이제 본격적인 수급과 함께 터트려줄 일만 남았었는데요. 자, 시장이 급격하게 꺾이면서 수요일부터 꺾임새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의 자리부터는 우리가 어떤 플랜을 가지고 포지션을 잡아봐야 되는지, 요 IR 자료를 통해서 얼마만큼의 반등을 성공할 수 있는지, 자, 요 부분에 대해서 봐드릴 테니까요. 자, 우리 주주님들 함께 이렇게 신경 많이 쓰고 있는 만큼 아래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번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제 영상에서 가닥을 잡아봐 드렸었던 추세 라인, 일단 원래 플랜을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자면은, 자, 결국에 이 하락 추세를 돌파할 만큼의 우리가 더 큰 상승을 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하락 추세를 이어왔던 라인대를 잡고 요렇게 바닥을 다지는 라인대를 잡았습니다. 자, 그럼으로 인해서 바닥을 딛고 쌍바닥을 만들면서 올라가는 추세에서, 자, 이게 점점 하락 추세는 위에 저항을 맞을 수 있는 라인들이 아래로 떨어지게 되고, 이렇게 쌍바닥을 짓는 W자 패턴은 이런 식으로 위로 가서 중간 지점에서 만나게 될 것이다. 자, 그래서 요 시세 라인에서 시간이 바로 가파르진 않더라도 횡보를 해주면서 대략 3만 원 즈음에 모였을 때 그때 이 힘을 확인하고 여기 이평선 저항을 맞을 수 있는 가격을 지지를 확인을 하고 수급과 함께 슈팅이 나올 수가 있다. 새로운 재료와 함께 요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동일한 추세 흐름으로 가고는 있었어요. 가고는 있는데 바닥 체크가 다시 들어가는 모습이죠. 자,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여기 이 이평선들이 맞물려 있는 가격대를 결국에 뚫지를 못하고 시장의 흐름과 함께 같이 떨어지게 됐는데, 그럼 우리는 여기에서 뭘 잡아볼 수 있습니까? 아래에서 나오는 이 추세 라인을 뚫어내야 되는 거는 동일해요. 동일한데, 자, 바닥 체크를 가격이 23,500원에서 계속 두드리고 있죠. 여기서도 이게 쌍바닥의 한 주축인 것 같지만 작게나마 여기서 두 번의 바닥이 발생을 했고요. 자, 최근에도 보면은 여기 약간 아랫꼬리가 두 번째 바닥을 딛는 움직임을 보여요. 완전 터치는 나오지 않았고, 그러니까 우리는 다시 보다 23,500원의 이 주가의 회복 탄력을 보여줄 수 있는 가격대가 열려있고, 지금짜에 어제자의 아랫꼬리 말아올리고 오늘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라인에서 아직까지는 갈피를 안 잡고 있으니 일단 뭐 하기로 했죠? 일단 지금 당장 급하게 손쓸 필요 없다고 그전부터 말씀드렸으니까 그대로 물량 그냥 홀딩만 해두시고, 자, 바닥 찍고 올라오면서 우리가 조금 더 빠르게 대응하기 위한 여기 3만원 부근에 지금 기준선하고 겹쳐있는 이 라인대 부근 정도 와가지고 지지가 나와준다. 그러면은 이 슈팅이 터지기 이전에 손을 써서 슈팅이 터질 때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갈피를 잡아가는 걸로. 그러니까 요 이전 단계에서는 뭐 물타기를 하든 평단을 낮추든 하는 전략이 들어갈 수는 있어도 이 자리가 오기 전까지는 뭐다? 따로 손 쓰거나 크게 신경 쓰거나 할 필요가 없다. 일단 바닥 체크는 들어갔잖아요. 해당 23,500원의 자리가 지금 보시면은 여기 월봉이거든요. 월봉에서도 지금 여기 아래에 있는 요 20선, 20월선에 대한 강한 추세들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 라인에 터치 아랫꼬리를 달고 말아와 준 거니까 가격이 눌린 만큼은 최대로 눌렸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결국에 이 강한 선 라인을 일부라도 뚫어내는 힘이 필요한 상황이고 만들어낼 수 있는 자리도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 대해서 제가 가져온 요 IR 자료 분석과 함께 이슈되는 내용, 그리고 실리콘투의 지금 현재 위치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리면서 차트랑 같이 묶어서 최종 정리를 한 번 더 해드릴 건데, 결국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론적으로 알기보다는 일단 실전 투자에서 써먹을 수 있는 전략이 중요하잖아요. 자, 그래서 이 가격 사인들은 중간중간 체크가 바로 실시간으로 쏴서 보여드리는데, 그거는 상담 번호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발송이 나가고 있고, 영상 통해서는 이 텀이 사실 고정적으로 말씀을 드리긴 어렵습니다. 저라는 사람이 한계가 있어서 하루에 업로드 해드릴 수 있는 영상 개수가 지금 제가 보니까 7개에서 8개 정도가 매일매일 나오더라고요. 근데 요걸 최대로 맞춰서 봐드리고 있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 선별되는 라인에서 조금 밀리는 경우에는 결국에 이게 순위를 두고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세분화돼서 짧게나마 피드백과 이 시기, 실시간 움직임, 주가 대응 전략 이런 거에 대해서 빠르게 피드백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010-4407-6279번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고 피드백 받아보시면 되고요. 어떤 식으로 문자 날라오냐면, 이 매매 타이밍이 진짜 중요하다라고 제가 수차례 빠짐없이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보면은 이렇게 최근에 또 이제 발송을 도와드린 대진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도 매도 사인, 이제 15일 보호예수 물량과 그 다음에 6개월 보호예수 물량, 자, 요거는 요 종목에 한한 거고, 일단 뭐든 간에 지금 보면은 이 분할의 가격대를 17,000원대, 17,000원대 평균 매도 단가를 고려를 해서 17,000원 이상부터 걸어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지금 이미 25일자에 거의 17,000원 가까이 찍고 빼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17,000원 복귀를 하길래 결국에 이건 뭡니까? 평균적으로 17,000원 챙기기 위해서 이걸 한 번에 쭉 올렸다가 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눠서 걸치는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도 오늘자도 어때요? 17,000원 찍고 빠지죠. 이 세력이요, 그냥 이 작전을 할 때 얼마에서 풀매수 때려라, 딱 얼마에서 풀매도 때려라, 이걸 정하는 게 아니에요. 봐가면서 이제 사인들이 계속 나온다는 건데 그걸 우리가 잘 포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하루에 한 번 열어봐가지고 한다? 아니에요. 장중에도 계속 체크를 해줘야 되고, 장 마감에는 또 새로운 공시가 안 뜨나, 시간외에서 어떤 움직임을 보이나, 요거를 또 개장 전에도 똑같이 확인을 해줘야 되고, 그러면서 매일매일 이 호가와 분봉 차트를 보면서 아, 이거는 한 방에 가격을 말아 올려가지고 빼는 거구나, 아니면은 여기에서 분할로 나누는구나, 아니면 1차례가 한번 털고 그 물량 다시 잡아서 평단 올려가지고 두 차례 빼거나, 이런 식으로 사인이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까지 샅샅이 잡아드리기 위해서 뭘 한다? 이런 타점 분석이 다 끝나서 여러분들은 좀 쉽게, 쉽게 이유 간단하게 그리고 가격대를 바로 알려드린다. 그러기 위해서 이 문자 대응이 필요한 거니까요. 좀 더 세밀하게 놓치지 않고 최고가에서 매도 가격 딱 걸기 위해서 당일 시장 변동되는 거, 뭐 어떤 변수들 어차피 그 뒷 배경에서 해석해드리고 하는 거는 제 몫이고, 여러분들은 결국에 이 제 채널에 대한 홍보 그리고 좋아요, 구독, 제 채널이 클 수 있도록 열심히 참여해 주시고 요런 가격 전략까지 그냥 여러분들이 소중한 시간 써서 제 영상도 봐주시고 계시니까 가격 전략을 받아가셔라. 아시겠죠? 요즘 시장 정말 난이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꼭 장중에 분석해야 되는 내용들이 상당히 많고 그런 움직임은 바로 알람을 드립니다. 자, 미리 가격이 도착했을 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가격 도착하기 이전부터 알려드리기 때문에 시간 텀도 충분하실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라면 상세 타점 010-4407-6279번, 자, 여기에 구독 두 글자 문자만 남겨주시고 상세 타점 받아가지고 최대한의 최고점에서 팔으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그럼 IR 자료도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작년 12월 말 자의 기준의 IR 자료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얘는 미국의 캘리포니아는 2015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뉴저지 있고 인도네시아, 한국, 미국의 산타페, 그리고 2023년과 2024년에는 유럽, 그리고 2025년에는 뭘 하고 있죠? 자, 여기에 빠진 국가에 대한 신규 파이프라인의 언급이 되고 있죠.
그 부분을 보시게 된다면은 자, 여기 매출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인데, 자, 여기에 2024년 연말 말 기준으로 국가별 매출 비중이 어떻게 증가를 했어요? 자, 여기 부분에서 한국이 뒤로 배제될 만큼 폴란드, 유럽 매출을 포함한 유럽 시장이 2위로 올라오게 됐고, 그 다음 3등이 자, 2023년과 다르게 눈에 띄는 뭐가 있다? UAE, 아랍에미레이트, 중동이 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뭐예요? 올해 상반기에 중동의 두바이 지사 설립에 대한 기대가 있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대한 매출을 더 끌어올리는 게 2025년에 나올 수 있죠. 더 자세한 내용과 확인하기 위해서 새롭게 뜨게 되는 이 IR 자료가 발표가 되는 즉시 여러분들에게 가장 빠르게 영상 통해서 브리핑 도와드릴 테니 여러분들 놓치지 않고 확인하실 분들 구독, 좋아요 딱 눌러 두셨다가 업데이트 되는 내용들 바로 체크를 해봐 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무엇보다 최근에 이제 돈이 필요해서 실리콘투가 유증을 했잖아요. 근데 유증이 어떤 유증이었습니까? 유통주식수가 섞이는 것도 아니고 돈만 투자를 받았는데 제3자 배정으로 올 3자 배정으로 받았다라는 거야. 바로. 근데 실리콘투가 규모가 좀 있다 보니까 금액도 작지 않았는데 이거를 3자 배정으로 아예 여기에 긍정적으로 좋게 보고 투자를 한 슈퍼개미가 들어왔다라는 거죠. 슈퍼개미가 한 방에 다른 뭐 주주 우선이라던가 그런 것도 전에 그러면은 이것만 해도 호재가 될 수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2월에 잠시 올랐고 저항벽을 맞고 떨어졌지만 이 이후에 IR 발표로 이제 가닥을 잡는 게 성장 가능성이 있어 보이거나 실적으로 다시 부각을 받게 되거나 그리고 두바이 지사와 관련된 언급들이 조금 더 언론 플레이가 더 나와주게 된다면은 결국 이 바닥을 찍은 데 라인에서 돌파를 하려는 움직임이 스물스물 얼마대? 3만 원대에 수렵이 들어갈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자리 아랫꼬리가 지금 완전히 터치가 들어간 건 아니지만 달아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으니 결론적으로는 손은 언제부터 쓴다? 자, 기준선과 수렵으로 모여져 있는 3만 원대가 요 추세 라인과 맞물어질 때, 자, 요때부터 관심을 가져서 자, 여기 지지가 확인되는 데부터 물타기라던가 전략을 취하고 이후에 거래량 터지면서 돌파가 나오면은 자, 우리가 수익 구간으로 할 수 있는 분들은 매도 처리를 해준다거나 시세의 지속성 여부에 따라서 추가 홀딩이나 요런 대응 전략이 뒤이어서 필요하다. 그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중간중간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되거나 변경되는 주가 사항들, 뭐 공시들 이런 거 있으면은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사인을 드릴 수가 있겠고, IR 자료 추가 발표라든가 이런 거는 구독해 두시고, 실리콘투 새로 발표되는 IR 아니면 추가 내용 이런 것들은 영상 통해서 또 말씀을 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와 함께 여러분들은 구독 두 글자만 쓰셔서 상담번호 문자도 함께 딱 남겨놓으시면 끝! 간단하죠? 최대한으로 많은 분들이 제 채널과 저를 활용을 하시길 바랄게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무조건 수익 먹는 타점 떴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문자를 드리고 있잖아요. 자, 로보티즈 보시면은 이날도 1월 8일자에 1월 8일자 매수 사인 로보티즈 나갔고요. 매수가가 25,500원에서 26,800원이다. 범위를 왜 이렇게 드렸냐 보면은 일단은 종가 베팅할 수 있는 이 3시 12분에 드렸죠. 종가 베팅할 수 있는 가격대랑 혹시나 문자 사인 놓친 분들 내일자에서 양봉 출발할 수 있으니까 시초가에도 잡을 수 있는, 시초가에 일단은 뜨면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 매수 가격 범주 드렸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보면은 윗꼬리긴 해도 지지 최종 확인 완료된 별표 뜬 본캔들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1월 8일자의 캔들을 보시면은 요 캔들이에요. 요 캔들. 자, 요 캔들 보면은 어떻게 돼 있다? 이렇게 윗꼬리를 달았는데 일단은 종가상에서 25,800원, 25,800원, 25,500원 부터 제시 들어가는 이날 종가까지도 종가 베팅 가능했고, 다음날 시가가 25,300원 오히려 눌렸어요. 매수기에 담아줘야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일단은 종가 30,700원까지. 그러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26,800원 가격 충분히 이 가격 안에서 들어갔다라는 거고, 그러면 이 자리를 대략적으로 이렇게 네모 박스로 이렇게 가격대를 표시를 해둘게요. 자, 요 정도, 요 정도 노란색 박스 이렇게 확인되시죠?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문자에 제가 최소 못해도 상한가 이상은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바로 슈팅이 어떻게 나왔다? 딱 지금 한 보름 조금 넘는 기간 동안에 고가가 지금 68%까지 올라갔다라는 거죠. 여러분들한테 상한가 이상 먹겠다라고 한 약속 지킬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노란색 박스가 별표 타점이라고 설명드렸어요. 자, 이 별표 타점이 뭐냐면은 진짜 제가 이제 떴다 하면은 무조건 수익 먹는다라고 봐도 되는 타점인데, 보면은 여기 첫 시세가 떠요. 첫 시세의 발견 방법은 이렇게 거래량이 계속 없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시세가 한번 올라와줘요. 본캔들 하나로 끝날 수 있고 이렇게 한 파동을 만들 수도 있는데, 얘는 보통 이러다가 한번 이렇게 조정이 나와버립니다. 근데 조정 폭이 꽤 길죠. 꽤 길죠. 그래서 이때 매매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첫 시세에는 매매 진행 안 합니다. 두 번째 시세에서 들어간다라는 건데, 두 번째 시세도 보면은 거래량 붙으면서 어떻게 파동이 나와줘요. 한 파동이 나와주다가 이렇게 지지를 해요. 주가가 눌리거나 이럴 수 있잖아요. 눌리면 또 어디까지 눌릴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지지가 나온 자리에서 지지 확인이 완료됐을 때 매수 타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 보면은 확실하게 두 번째 파동에서 시세 들어 올려주고, 시세 들어 올려주고, 자, 이렇게 확대해가지고 들어 올려주고, 지지. 지지 얼마? 25,100원. 25,100원대에 지지 계속 나오죠. 본캔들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까지 지지가 확인됐고, 지금 이 캔들에서 윗꼬리 달았는데 양봉으로 지지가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다음 날에도 이 지지를 받든 이 양봉 캔들 위에서 종가 기준으로 해서 상승이 나오겠구나 파악을 하고 요날 종가에서 살 수 있는 매수 사인 나갔다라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파동이 나와요. 이 파동을 저는 2차 파동이라 불러요. 2차 파동. 자, 3차 파동도 나올 수 있고 더 많이 나갈 수 있어요. 4차, 5차. 보통 한 4차? 많으면 5차까지 올라가는데요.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요거만 먹어요. 요거 2차랑 3차. 2차랑 3차. 자, 2차는 지금 말씀드린 요 별표 자리. 지금 먹었던 요 자리고요. 자, 3차는 어떻게 되냐? 이 3차 자리는 필옵틱스예요. 필옵틱스 보면은 자, 여기 거래량 없다가 이 거래량이 없다가 갑자기 이 뛰어넘는 거래량 본캔들 하나 떴죠. 그러고 시세 들어 올려줬죠. 그럼 이거 뭐다? 이거는 첫 시세. 첫 시세는 매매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거는 시세만 확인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눌리죠. 눌리고 반등이 나옵니다. 반등이 나오면서 거래량 붙으면서 나왔죠. 자, 그러고 나서 이 자리 깨지지 않는 지지로 확인했다 이거예요. 자, 깨지지 않는 지지 확인하고 어떻게? 여기에서 올라가니까 여기 눌림목, 눌림목에서 별표, 별표 자리, 별표 자리에서 한 파동 나왔어요. 2차 파동. 자, 그러고 2차 파동 먹자마자 자리 지켜주죠. 지켜주는데 자, 여기에서 살짝 무너졌다고 회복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 여기에서 여기까지 3차 파동. 여기에서 장중에 돌파하는 거 요거 확인하고 여기서부터 3차 파동. 3차 파동 먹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똑같은 원리예요. 똑같은 원리를 반복을 하는데 그게 2차, 3차, 4차, 5차까지. 뭐 길면 5차까지 나온다. 5차 먹었다 하면은 이거는 뭐 그냥 빠진다라고 봐도 되는 거고 2차, 3차, 4차 보통 요까지라고 했을 때 요거까지도 보지 않는다. 이미 이 파동이 나올 때마다 제가 나올 때마다 이거 수익금이 작지 않거든요. 작지 않아. 아까도 한 파동에서 68% 먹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를 파동을 두 번만 먹어도 140%야. 140% 뜬 데서 더 올라가는 거야. 더 올라갈 수 있죠. 하지만 안전하게, 그리고 이게 시세가 바닥에서는 더 많이 빠르게 올라요. 그 다음부터는 그 가격의 호가를 물어줘야 되기 때문에 힘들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2차랑 3차에서 웬만하면은 제가 접근 제시를 도와드리고 매매를 해가지고 수익을 먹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필옵틱스도 보면은 자, 15일자에 시초가 이하부터 27,000원까지. 요거는 이제 장전에 말씀드렸어요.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이제 장전에 이제 시초가에 들어갈 기회 있으니까 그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것도 동일하죠. 여기 앞에 앞줄 첫 거래량 수반 이후 직전 고점 쌍봉 돌파 후 지지 확인. 자, 이게 뭐예요? 이 말이 뭐다? 별표 타점이다. 별표 타점 왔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테마랑 시장까지 한번 싹 잡아드려요. 싹 잡아드리고 어떻게? 2차 파동에서 요거 그대로 홀딩해서 3차 파동까지 먹은 거죠. 요거는 보면은 언제? 2월 10일자. 2월 10일자에도 장전에 아, 매도 준비하자. 이렇게 알려드린 거예요. 48,000원에서 51,000원. 전량 매도 들어가자. 갭 띄우면서 상승했으니까 신고가 찍고 갭 메우려고 하락 가능성이 있다. 눌림 기다렸다가 반등 고점 먹기보다 빠르게 수익 챙겨보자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뭐라 설명드렸다? 지금 보면은 2월 10일자, 2월 10일자 48,000원에서 그 이상 볼 수 있죠. 48,350원. 요때 매도 들어갔고 매도 못 먹은 사람. 자, 5만원대까지 다음날 11일자에 지금 보시면은 고가 50,800원. 충분히 매도 가격 범주 2거래일 동안 매도 가능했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도 분명히 조정 나왔다가 더 고가를 만들었어요. 더 고가. 자, 요거 살짝 내려드리면 더 고가 요렇게 53,500원. 53,500원까지 갔는데 굳이 여기까지 이걸 먹기 위해서 몇 거래일 더 가지고 있기보다 여기서 이 거래일 동안 안전하게 수익 챙기자. 저는요, 여러분들이랑 뭐 제가 말한 거 더 같다 뭐 이런 거를 알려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진짜 실전 매매에서 실전 매매는 필요한 게 뭐예요? 리스크 관리. 내가 이거를 리스크를 감수를 해서 수익 먹을 확률이 더 높나 아니냐, 이거를 따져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은 진짜 수익 나도 깡통차기도 십상이에요. 제가 그거 몇 번이나 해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돈 잃기 싫어가지고 더 이상 이 주식 매매하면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아침에 일어나기도 싫고, 근데 불안하죠. 안 보면 불안하단 말이야. 또 매매 안 하면 손가락 근질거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제대로 별표 떴을 때는 확률이 못해도 8, 90%. 에이, 80% 아니지. 90%. 90% 정도는 먹더라. 그게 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3차 파동, 4차 파동, 5차 파동 가는 거 말고 2차, 3차에서 먹고 만다. 이런 저만의 원칙 이런 게 생긴 거예요. 이게 잘 오냐 안 오냐? 잘 와요. 여러분들 몰라서 그렇지. 알아보기만 하면 온단 말이에요. 근데 포착된 거를 저는 이 유튜브를 키워가지고 저도 이거 용돈벌이로 삼아가지고 유튜브 성장하면 또 돈 벌 수 있고 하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좋아요, 구독 좀 해달라라고 부탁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이제 구독하신 분들 저 구독했습니다. 이렇게 인증 문자를 010-4407-6279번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그런 분들께 제가 요런 별표 타점들 오는 거 종목 제시를 해드린다는 거예요. 물론 제 채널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께 이렇게 보면은 로보티즈도 13일째 동일하게 말씀드리고, 자, 한화오션 또 계속 놀릴 때마다 잡아서 영상 계속 알려드리고, 필옵틱스도 잡아서 보면은 13일자 알려드리고, 근데 요거는 어느 정도 관심주다 라고 보시거나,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13일 공개됐죠. 근데 우리 매매는 언제 했다? 8일. 8일부터 더 저점에서 사서 이미 수익 보고 있을 때 유튜브로 알려드렸다. 왜? 우리 구독자 인증해주신 분들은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는 이 연락처가 남아있으니까 빠르게 제가 문자를 남겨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요런 것도 있고, 구독 인증을 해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진짜 했다고 남겨주신 분들 좀 더 챙겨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 뭐 이 지금 아직 1000명 정도밖에 안 되는 1500명 정도가 되고 있는데, 그런 저를 위해서 좋아요 구독 해주셨는데 뭐라도 하나 더 챙겨드리고 싶은 마음이기도 하고, 빠르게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요거를 활용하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좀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고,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 자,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 위에 이 번호로 구독자 인증만 남겨주시면은 문자는 그냥 100% 무료로 나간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미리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 구독자 인증까지 문자 남겨주신 분들 감사합니다.